미국의 사막, 비밀 방공호입니다. 군용 헬기로 이송된 건 해롱되는 사람들. 다양한 이들이 삼각형 출입구로 인도되는데요. 그렇게 끝없는 지하로 하강. 도달한 곳은 최첨단 미세한 시설이었습니다. 여긴 대체 뭐하는 곳일까요? 전광판에 나오는 안내 방송. 놀랍게도 방금 핵 전쟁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미국 곳곳에 있는 이러한 시설에 각 분야 엘리트들을 긴급하게 수용했다는 설명. 지구는 이미 멸망 수순에 접어들었고 인류의 유산을 이어갈 인재들을 강제로 대피시킨 거였죠 모든 물재가 갖춰진 이곳에서 밖이 안전해질 때까지 수년을 버텨야 하는 겁니다 영문도 모른 채 끌려온 10명 운동선수, 생물학자, 과학자, 사업가, 소설가 등등 분야도 다양했죠 그때 멀리서 누군가 등장합니다 그건 바로 이시설의 담당 군인. 그도 졸지에5 0 0여 미터 땅 속에 같이 수영된 거였죠. 매번 보안이 철저했던 터라 정확한 위치도 모른다는데 약간 못 믿었긴 합니다. 아무튼간에 살아갈 물자는 충분한 이곳. 문제는 바깥세상이 어떻게 됐냐는 거죠. 외부 모니터링을 시작하는 관리자 고든. 아무나지만 세상은 말 그대로 폭망했습니다. 멘탈이 약한 영양사는 혼자라고 말했네요. 직업에 맞게 모두를 관찰하는 행동 분석가, 각각의 직업 특성에 맞는 행동들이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특이한 건 겁을 먹거나 받아들이는 게 아닌 저항하는 인원이 있다는 것, 이 사태에 대한 불신과 자기를 가둔 정부에 대한 불만을 표출해 냈죠. 몇 년간의 안전이 보장된 이곳을 탈출하려는 겁니다 하지만 환경이 좋아지기 전엔 나갈 수 없는 시스템 생리별한 사람 속도 모르고 어디 돈을 들이이나 싶었죠 그렇게 착잡하게 취침소 등에 들어가는 고든 그런데 새들이 이상합니다 다음 날 녹화된 안내자 누나가 아침 조회를 시작하는데요 시설 안내도 이어졌죠 그런데 밤사이 처참히 죽어버린 새들 조명까지 나가버리는데요 발견된 건 바로 박쥐 여기가 원래 박쥐 동굴이었던 터라 숨어 들어온 거였죠. 문제는 인간도 위협할 흡혈박쥐라는 것. 일단은 광견병 주사라도 맞아놓기로 하는데요. 놈들이 어디서 들어온 지가 의문이었습니다. 장비 운송 때 딸려온 건지 아무튼간에 있을지 모를 빈틈을 찾기 시작했죠. 컴퓨터에 물어봐도 열린 문은 없었습니다. 그 시각, 셀수 없는 박쥐 떼는 틈을 노리는 중, 그리고 또다시 비상모드인데요. 작은 틈이 뚫렸습니다. 왕년에 베개 싸움 좀 했는지 다 때려잡은 고든. 사업가는 본격적으로 음모론을 펼치는데요. 관리자인 고든이 한패라는 거였죠. 잘 살아볼 국민을 안 하고 범인 찾기에 빠졌다니. 그의 나머지 사람들은 박쥐 방어책을 찾기 시작합니다. 배관에 센서를 연결해 경보를 울리는 시스템. opportunity this whole thing really is. 요 깽판이 이어지며 온갖 t 시비를 걸기 시작합니다 다들 무시하고 들어가던 그때 닥터의 방에 들어온 사업가 right oh, We died, 괴로운 척 하더니만 검은 속내를 드러내고 말았죠 아무튼 그렇게 완성된 경보 장치 박쥐가 오면 울릴 겁니다 이렇게 다들 모여있는 그때 음모론에 빠진 인 양반은 나갈 방법을 찾는 건지 온갖 기계를 막 눌러 싸고 다닙니다. 그러다 그만 경보기를 터뜨리고 실내로 유입되는 박쥐 떼거리. 뭔진 모르지만 수습하려던 착한 해양학자가 그만 처참히 당하고 말았습니다. 또다시 패닉이 오는 영양사. 그때 행동분석가의 고백 핵전쟁이 뻥이랍니다 이게 다 실험이라는 거였죠 그렇게 실험 중단 메시지를 전송하는데요 이건 실제 상황시 생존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인간 사회 실험이었던 거죠 외부 감시가 아닌 내부 첩자로서 기록되는 밀착 취재 하지만 박쥐는 진짜 변수였던 겁니다 문제는 구조신호가 도달했을까 인건데 박쥐 때문에 시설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이죠 뭐 어쨌거나 답신을 기다리는 수밖에 하지만 역시 단선됐나 봅니다. 자동으로 점검차 오려면 5일이나 남은 상황이 흡혈박쥐의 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그때 방법을 찾은 고든, 저 꼭대기로 올라가 수동으로 알리는 겁니다. 우디만이 가능하겠죠. 반면에 박쥐와의 전면전도 진행하는데요. 놈들을 피로 유인해 감전시킨다는 겁니다. 그리고 500m 등반작전을 돈으로 사주하는 사업가, 무려 9억에 가까운 돈을 제시합니다. 암튼 간에 시작된 100만볼트 작전, 피 냄새가 솔솔 났는지 놈들이 떼거지로 몰려들고 피에 심취한 놈들은 모두 박쥐 꾸이꾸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병실을 습격한 또 다른 놈들 결국 500m 등반 작전이 유일한 희망이 되었죠. 작동 제한이 걸린 엘베 천장으로 기어 올라가야 합니다. 최후의 희망인 금메달리스트 우디 등반을 시작합니다. 이제 저 꼭대기 문을 개방하면 구조대가 오는 거죠. 그렇게 얼마나 지났을까? 악정고트 끝에 다다른 상층부. 그런데 박쥐놈들이 틈을 찾았습니다. 구멍을 틀어막고 문으로 향하는 우디 뿜어나온 박쥐떼의 습격이 이어지는데요. 결국 추락. 하지만 열었죠. 우디는 그렇게 희생됐고 이어지는 흡혈박쥐대의 전면적인 공격. 모두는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됐습니다. 얼마 후 도착한 헬기. 이 비윤리적인 사회 실험은 처참하게 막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1974년작 선택받은 생존자들이었습니다. 핵전쟁 발발 직전 지하 500m 방공으로 인도된 사람들. 트러블메이커는 핵도 박쥐도 아닌 이기적인 인간이었습니다. 오늘 영화에선 이런 기본 시설은 갖춰진 상태에서 생존자들이 과연 실제로 버틸 수 있느냐를 실험하려고 했습니다. 현실을 받아들이고 서로 협력해 인류의 보전을 이룰지가 궁금했던 거죠. 이 같은 일종의 사회실험을 다룬 영화 중에선 상당히 앞섰는데요. 이후에 다양하고 세련된 연출의 사회실험 영화들이 만들어졌는데 그들의 적잖은 영감을 줬을 거라 여겨집니다. 오늘의 빌런, 진상사업가 커젠스 아주 거칠고 상스럽지만 결론적으로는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말이 다 맞기는 했죠. 이렇게 모두를 의심하고 자신의 본능에 따라 악착같이 행동하는 게 생존율이 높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주변의 비호감으로 찍힐 수 있다는 건 감안해야겠죠. 커진스 역의 배우는 제키 쿠퍼 슈퍼맨 시리즈의 신문사 사장 역으로 유명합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tv 시리즈에서 활약했던 배우 소설가 역의 알렉스 코드는 미드 에어울프에서 아크엔젤이었고 여배우들은 스타트랙 시리즈에 출연하기도 했죠 또 한가지 이용하는 의미가 깊은 게 극중에 등장하는 박쥐떼거리는 실제 살아있는 녀석들을 기용했습니다 촬영 진행 중 많은 개체가 죽어 나갔는데요 아직은 동물복지에 관한 법률 등이 정착되지 않았기에 벌어진 사태 요즘 같았으면 뼈도 못 추렸겠지만 이후 70년대 후반부터 동물 보호 조항들이 생겨나 정립됐다고 합니다. 정말 야만의 시대였죠. 여러분 모두 흑펼박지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는 액션 영화예요. 안녕.